안녕하십니까, 모사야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로보톤을 들고 왔습니다. 어, 오늘 소개할 제품은 로봇혼애니메, 예, 시리즈 넘버 삼백삼십 번 짐투가 되겠습니다. 예, 짐투의 이제 연방군 사양 버전입니다. 자, 간단하게 박스부터 보시겠습니다. 겉에는 어, 빔샤벨로, 네, 릭디아스와 대치하는 어, 짐투의 멋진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옆면에는 구성품들, 뒷면에는 각종 포즈들이 있고요. 자, 이제 측면에도 역시, 에, 서 있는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미리 빼놨으니까 얼른 바로 보도록 할게요. 네, 얼른 보도록 하겠습니다. 쉴드가 들어있고요. 각종 손 세트 총 네 쌍의 기본 손까지 해서 다섯 쌍, 조인트들, 손거치대, 그 다음에 빔 샤벨 이펙트 파츠 두 개, 빔 라이플, 그 다음에 본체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버니어 파츠 두 개, 그 다음에 빔 이펙트 파츠까지 들어있게 되겠습니다. 자, 본체, 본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가까이서 좀 얼굴부터 보겠습니다. 좀 당겨 볼게요. 쭉 당깁니다. 자, 이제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부 디테일도 들어가 있고요. 노란색 부분 도색도 되어 있습니다. 클리어 파츠로 이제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가슴에 센서, 가슴, 예, 이렇게 특히 요 팔에 보면은 마음에 드는 부분이 원래 설정화에 있던 손, 이렇게 이제 마크투도 이렇게 나왔죠. 릭디아스도 그랬고, 이렇게 손등 엄지에 커버가 있는 듯한 디자인, 예, 요런 거를 잘 표현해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 다리가 있는데, 요 정강이 절개 부분이 가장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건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원작에 충실한 둥근 발, 그 다음에 발바닥에 이제 버니어, 그 뒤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이제 각부 디테일들을 한번 쭉 훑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Made in China가 눈에 띄죠. Made in은 없지만 센서, 로보톤에서 마음에 안 드는 게 요건데 꼭 요거, 요거를 넣어줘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측면 보시면, 예, 이렇게, 아, 팔이 잠깐 돌아갔네요. 예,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디자인을 한번 살펴봤고요. 또 이제 가동성 요런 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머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머리가 예, 당연히 이렇게 돌아가고요. 예, 돌아갑니다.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목에 이제 축이 보이시죠? 이제 목이 이렇게 숙이는 거, 예, 이렇게 보시면 숙이는 게 가능하고요. 목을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이제 관절이 뒤에 보이실 거예요. 볼관절 위에 축관절이 달려 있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예, 말도 안 되는 각도가 가능합니다. 물론 위를 쳐다보는 각도도 가능합니다. 위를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위를 볼 수가 있고, 보시면 이제 여기 장갑 있죠? 제 거는 여기 이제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집어넣어서 어, 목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요렇게 해서 내리면 이제 딸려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어깨, 가슴 요 부분이 늘 이제 이 제타 그리프스 시기 로보톤들이 좀 특이했었죠. 이제 가슴이 보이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갑니다. 요, 요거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역시 얘도 마코투나 립디아스 어, 하이잭처럼 이렇게 뽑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뽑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어깨는 말도 안 되는 가동성을 보여줄 수 있다. 예, 이렇게 해서 제낄 수도 있고요. 예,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예, 많은 부분을 가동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뭐 기본적으로 팔 이렇게 들어줄 수 있고요. 예, 여기서 이제 당연히 이 부분을 이용하면 이렇게 많이 올라가겠죠. 예, 그리고 회전, 상박 회전 당연히 되고요. 그 다음에 팔 가동이 보시면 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거의 완전 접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건담도 그랬지만 뭐 특, 로봇혼에서는 특이할 건 아니지만 요 하박 부분이 역시 회전을 해서 포즈 잡는데 도움을 준다. 그리고 손목은 뭐 아시다시피 불관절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가 예, 당연히 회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팔을 좀 들고 보여드릴게요. 역시 요것도 이렇게 크게 예, 크게 이렇게 젖혀질 수가 있다. 예, 뭐 위로 올리는 건 당연히 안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젖혀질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커트들 잘 움직이고요. 사이드 스커트도 잘 움직입니다. 여기 부분 연결 구조가 좀 핀이 독특해요. 불관절은 아니에요. 이게 살짝 이렇게 나옵니다. 예, 사이드 스커트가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리도 예, 많이 뻗게 됩니다. 그리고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예, 축관절 보이시죠? 그래서 당연히 축관절을 내리면 좀 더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그리고 무릎은 제가 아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라 말씀드렸는데 기본 꺾이고 여기가 안으로 밀려 들어가면서 많이 접히죠. 예, 완전히 접힙니다. 근데 이게 이제 앞에 정강이 슬라이, 장갑이 슬라이드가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횡해요. 여기로 뭔가를 가려주든지 아니면 얘는 슬라이드가 안 되고 차라리 무릎 관절이 보이는 게 전 더 낫지 않나 싶어요. 이게 연동되는 게 무릎을 감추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무슨, 이렇게 되면 무슨 의미가 있죠? 예, 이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른 기체들은 이렇게 안 하고도 가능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발목은 볼관절로 돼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아이고, 이게 축이 여기에 하나가 있고, 예, 예, 여기에 하나가 있고, 요 밑에 이제 볼관절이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위에서 돌려주고 여기서 이렇게 좌우로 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은 상당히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빼서 접지, 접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요게 기본 이제 빔 라이플이랑 빔 샤벨, 아, 빔 라이플이랑 쉴드를 장착한 모습이고요. 쉴드는 이렇게 손에 쥘 수 있는 파츠와 팔뚝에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파트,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시면, 예, 조인트 꼽는 위치가 틀립니다. 이제 팔뚝에 꽂으면 좀 더, 예, 자연스러운 포즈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팔뚝은 이렇게 돌려주면 되니까 디자인으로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유씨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오늘 메인이에요. 뭐 가동성 이런 거는 당연히 로보톤이 더 좋긴 합니다만, 그것보다는 이제 그 에이치지유씨가 이게 짐투의 디자인을 버려놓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품질이 떨어진다기보다 물론 그것도 좀 뭐 그냥 평범한 에이치지긴 하지만 디자인을 너무 그 금형을 우려먹거나 그 유니콘 디자인이랑 너무 섞어놓거나 이도저도 아닌 짬뽕 기체를 만들어 놨어요. 그 이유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뭐 얼굴은 그렇습니다. 얼굴은 예, 조금 느낌이 틀리긴 하지만 예, 얼굴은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럴 수 있는데 예, 가장 큰 문제점이 아, 보시면 요렇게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붙여서 이게 이제 짐 쓰리가 나오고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그 금형 때문에 그랬는지 어쨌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여기가 말도 안 되는 디자인입니다. 예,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맞아요. 그리고 어, 이게 아마 짐 쓰리 부품이랑 공용이라서 그, 그런지 이렇게 파놔가지고 여기가 너무 크죠. 관절, 관절 부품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어울리지도 않아요. 이, 이, 이게 그 가동을 해보면 그쵸. 여기 관절이랑 상관없는 가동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당연히 어깨 범위도 보시면 이게 양쪽으로 분할되어 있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통으로 돼 있고요. 그러니까 근본이 없는 디자인이에요. 더군다나 보시면 아, 이렇게 발 길이가 가토키 그 양반이 발 길이 긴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보시면 발 길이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이 정강이까지, 이 무릎까지 높이가 굉장히 많이 차이 납니다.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세워놓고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뭐 카메라 각도 때문에 조금 틀리게 볼 수는 있지만 이 높이가 너무 틀립니다. 예, 근데 이게 비율이 좀 안 맞아요. 예, 카메라 각도에 맞춰서 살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다리가 너무 길죠. 물론 이, 보시면 발이 예, 가토키 하지메 그 특유의 각진발입니다. 위에 여기 꺾이는 발등에 이렇게 꺾이는 각진발이에요. 근데 원작은 건담처럼 예, 이렇게 둥근 발입니다. 그래서 이게 더 맞아요. 뭐 디자인은 개인 취향 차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그 유니콘에 나왔던 유니콘 버전이랑 백 퍼센트 똑같냐? 그거랑 그것도 아닙니다. 그 유니콘 버전이랑은 아까 말한 팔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틀려요. 그러니까 애니메이션판 디자인, 그 티비판 디자인도 아니고, 예, 유니콘 버전 디자인도 아닌 굉장히 어정쩡하고 이상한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예, 마음에 안 듭니다. 이게 그, 물론 얘만 문제가 아니에요. 짐 쓰리도 그래요. 짐 쓰리도 이발등을 썼고, 어, 디자인을 여기 이제 허벅지도 짐 쓰리 부품을 그대로 갖다 썼기 때문에 어, 이 그 비율이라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안 맞습니다. 안 맞기도 하고 그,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유니콘 디자인을 놨으면 그냥 유니콘 버전이니 하겠어요. 근데 아, 그냥 어정쩡하게 이쪽 저쪽을 다 그냥 잡자. 그래가지고 이제 물론 유니콘 버전 컬러로 나온 제품은 또 한정으로 있습니다. 근데 그걸 사도 유니콘 버전은 아닌 거죠. 결국에는 디자인이 잡탕이니까. 예. 그래서 좀 에이치지유씨 짐투는 좀 많이 아쉬웠다. 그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좀 비교를 해봤어요. 이게 그 솔직히 말해서 로봇혼애니메가, 이건 물론 이제 개인 취향입니다. 로봇혼애니메가 예, 제 취향이에요. 요 한 가지 여기 절개 부분만 빼고요. 요거는 왜 이렇게 설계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짐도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짐 부품을 공용하기 위해, 특히 요 아랫부분 같은 데를 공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설계했나 싶기도 해요. 뭐 어깨 부분 이런 부분은 좀 개선이 됐는지 몰라도, 그래서 이게 그 중국 업체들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BANDAI가 계속 이런 안일한 설계를 할 것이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 아쉽고, 요 제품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물론 이제 좀 양산기를 좋아하는 그런 것도 있긴 해요. 근데 워낙 에이치지유씨 쪽에서 좀 뭐랄까 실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요 로보톤 쪽에서 그 만족감을 대신 찾고 있어요. 물론 가격 차이는 거의 한 일곱 배 정도 나기 때문에 어, 이거 하나 살 돈이면은 구할 수만 있단 말이죠. 요거를 한 여섯, 일곱 대를 예, 해서 소대, 최소한 여섯 대를 사서 예, 두 개 소대를 구성할 수도 있긴 합니다. 실질적으로 너무 어, 구하기 힘듭니다. 건프라. 특히 그리프스 전쟁 시기 제품들을 구하려면은 무슨 뭐 새벽 열두 시 뭐 이렇게 오픈런치에 어, 재입고 했을 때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아, 그리고 이제 요게 유일한 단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한 가지 단점은 아, 가격이죠. 예, 역시 가격입니다. 예, 십만 이천 원이에요. 정가 기준. 물론 요거는 다행히도 일반판이라 예, 쿠폰을 먹이면은 뭐 칠만 원대, 팔만 원대 뭐 이제 등급에 따라서 틀리시겠지만 그 금액에 구입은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저는 안 산 제품이지만 아시겠지만 뭐 모쇼 다게다 신켄인가? 그게 완성품의 엠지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급인데 예, 도서까지 돼 있는 제품이죠. 그거는 거기다 합금, 그러니까 그거가 육만 원대, 칠만 원대였죠. 그걸 생각하면 어, 독과점은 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는 계속 해봐야 뭐 제가 매번 했던 얘기고, 음, 어쨌든 요 제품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자면 지금 그리프스 시기 제품들이 로보톤이 물론 이제 그 다른 제품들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나온 게 마크투, 릭디아스, 예, 하이잭, 그 다음에 짐 투 요렇게 나와 있는 상태예요. 어, 마크투는 개인적으로 조금 실망을 했고요. 릭디아스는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하이뉴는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그 기대치만큼 충족을 해줬어요. 뭐 제가 리뷰 올린 것도 보셨겠지만. 그리고 짐투는 어, 좀 아리까리했어요. 요게 이제 구판 그 짐, 어, 거를 그대로 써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그건 안 샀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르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을 했는데, 어, 불안감 중에 오십 퍼센트는 맞았어요. 요 이제 요 관절 슬라이드 되는 부분은 그랬고, 어, 어깨 부분은 그리프스 시기 기체들처럼 어, 어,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아마 구판 그거에다가 요걸 설계를 해서 개선을 해서 넣은 것 같아요. 제가 어, 안 사봐서 모르겠는데, 왜냐면 이게 완전히 이렇게 빠져나오지는 않거든요. 걔네들은 이제 그래서 빠져나오는 구조인데 얘는 요, 요 축만 나오는 구조라서 좀 틀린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음, 어깨 관절은 만족했습니다. 뭐 가동성으로서는 나무랄 데가 없어요. 무릎 관절도 잘 되니까요. 가볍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요렇게 자연스러운 자세가 나옵니다. 보시면 예, 마크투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마크투는 다리 관절이 이만큼 안 꺾여요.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예, 발목 가동성이 굉장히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 아트, 어, 포즈도 가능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빔샤벨 포즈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포즈가 잘 나오고, 예, 이쁩니다. 음, 연방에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로봇혼애니메 삼백삼십 번 예, 짐 투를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로보톤으로 찾아뵙겠습니다.